안녕하세요. 주간배구의 새로운 코너 주배 토론으로 인사드립니다. 저는 이준혁이고요. 오늘 이정철, 최천식 두 분의 해설위원과 주배 토론 첫 시간 함께 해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가 오늘 이 시간부터 앞으로 다양한 주제를 가지고 어, 심도 있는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이정철 위원이 배구 인생이 지금 이제 오십 년 되셨고,
저는 이제 초등학교, 중학교 때는 어, 지금의 동아리 개념, 특별활동, 고등학교 때 선택할 때는 체육관에서 하잖아요.
네, 네, 예.
우리가 이제 축구를 족쟁이라고 칭하는데,
<laughs> 아, 진짜 옛날 말 나오네요.
아니, 우리는 이제, 우리는 수쟁이
족쟁이. 네.
아, 수쟁이.
아니야.
그렇죠.
어?
<laughs>
수쟁이, 족쟁이.
어,
족쟁이.
네.
체육관에서 하고, 우리가 먼지 쐬면서 콧구멍 새까매질 때까지 하는 그런 종목하고는 차원이 다르기 때문에 제가 배구를 선택을 했어요.
네네.
어, 저는 처음에 배구 시작할 때 아웃에서 시작했는데요.
아, 진짜요?
그때는 아웃에서 했지.
흙바닥에서.
흙바닥에서.
예.
아, 오.
다이빙하면 이게 유니폼에 모래가 다 깔리고, 진짜요? 거천을 뒤어서 그렇게 연습복에다가 그렇게 한 거 기억나죠?
네.
어, 눈 비 오는 날이 최고 좋았죠.
맞아, 맞아.
운동 못하니까.
<laughs> 합쳐서 배구 외길 인생 백 년을 자랑하는 두 분과 함께 본격적으로 주배 토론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오늘 첫 번째 시간 주제는요, V-리그 역대 최고의 외국인 선수는 누구일까입니다. 먼저 이정철 위원의 픽은 레오 선수, 어, 선택을 해주셨는데 어떤 이유에서 레오를 선택하셨는지.
이천십이 십삼 시즌이니까 삼성화재에서 뛰었잖아요. 그때 나이로 치면은 지금 구십 년생이니까 이십 대 중반 아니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뭐 힘이 넘치죠.
네.
신장도 어, 이 미터 육의 큰 키고 점프, 탄력 있죠. 올 시즌도 보면은 현대캐피탈이 잘 나가는 데는 레오의 픽이 절대적이다.
아, 그렇죠. 예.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삼성화재 중흥기를 이끌었고 오케이를 거쳐서 이번 시즌부터 이제 현대캐피탈에서 뛰고 있는 레오 선수. 일곱 시즌째고, 어, 횟수로 보면 이제 처음 온 지가 벌써 십삼 년 정도가 지났는데 처음의 모습과 지금 이제 현대캐피탈에서의 모습 좀 많이 또 달라진 부분이 있잖아요.
그쵸. 그 당시만 해도 레오 선수는 뭐 진짜 어마어마했었죠. 뭐 나머지 다섯 명 선수는 받고 올리고 이런 역할을 했으면 레오 선수는 때렸는데, 그 결과로 십이, 십삼, 십삼, 십사는 정규 엠브이피, 챔프전 엠브이피까지 레오가 다 받았어요.
그렇죠.
근데 십사, 십오에 정규리그 일 위 하면서 이제 정규 엠브이피 받았는데 챔프전에서 OK저축은행한테 일 승도 따내지 못하고 챔피언컵을 내줬거든요.
네네.
그런 레오를 어떻게 보면 잠재운 선수가 그러니까 OK저축은행 시몬이었기 때문에 저는 시몬을 최고의 외국인 선수가 아닌가.
어, 최천식 위원의 픽은 오케이의 우승을 두 차례 이끌었던 시몬 선수.
예.
레오와 삼성화재의 어떤 전성기가 어, 시몬에 의해서 끝이 나는 그런 느낌이었는데 시몬 선수는 사실 올 때부터 굉장히 화제였잖아요.
그쵸, 그쵸. 예. 그러니까 네임밸류에서 레오와 시몬이 한국에 처음 등장했을 때 차이가 굉장히 많았죠. 미들 블로커로서 top class라고 봐야 되겠죠.
네.
근데 OK저축은행에 와서 어떻게 보면 포지션 파괴, 전위에서는 속공도 때리고 뭐 시간차도 때렸지만 후에 가면 거의 미들블로커는 리베로하고 바꾸거든요.
음. 네.
근데 시몬 선수는 후에 가도 리베로하고 안 바꾸고 후위 공격을 다 때렸단 말이에요.
백어택을 다 했죠.
예, 그러면서 이제 두 시즌 연속 정규리그 이 위를 했지만 이천십사 십오 시즌에는 삼성화재를 상대로 시리즈 전적 삼 대 영.
예.
그 다음 십오 십육 시즌에는 현대캐피탈 상대로 삼 승 일 패. 창단 이후에 두 번째, 세 번째 시즌에 OK저축은행이 우승을 차지할 정도로 굉장히 시몬 선수의 역할은 절대적이었고,
단기간이지만 V리그에 남긴 어떤 임팩트만큼은 정말, 예, 역대 최고가 아니었나. 저도, 예,
대단했죠.
그렇죠. 그 십삼 번이라는 백넘버가 영구 결번이 됐다가 레오 선수가 오케이 그 당시엔 금융그룹이었었죠.
약간, 예. 그렇죠. 네.
이십일, 이십이 시즌에 들어오면서 그게 이제 시몬 선수가 이해를 해주면서 레오 선수가 이제 십삼 번을 다시 달게 됐었죠.
반납을 했죠. 예. 네. 두 선수가 그러니까 또 인연이 있다 보니까, 예, 굉장히 재밌는 것 같아요.
그때 이제 오레올, 시몬, 레오 이렇게 세 명의 선수가 쿠바 출신 선수였잖아요.
네.
이 세 선수 간의 신경전도 있었어요. 레오 선수가 삼성화재에서 세 번째 시즌에 챔피언전에서 지면서 어떻게 보면 다른 리그로 떠났던 부분이 분명히 있거든요.
맞아요. 예. 그렇죠.
네.
그리고 한 이제 일곱 시즌 후에 다시 이제 오케이로 돌아오게 된 건데, 또 이제 시몬의 번호를 다시 물려받으면서 <laughs> 돌아왔다는 점도, 어, 특이하죠.
그렇죠. 네. <laughs> 네.
시몬 선수에 대한 이정철 위원의 좀 기억은 어떠십니까?
어, 많죠.
네.
뭐 저도 이제 OK저축은행이 이천십사 십오 시즌 우승할 때 여자부 제가 우승했으니까 어, 늘 같이 봤고, 지금 최천식 위원이 말씀하셨다시피 미들블럭을 원래 주 포지션인데 V-리그 와가지고 아포짓 스파이커하고 미들블럭을 병행하면서
네. <laughs> 아, 맞네요. 예. 아. 네네.
그렇죠.
그런 것까지도 기억이 나는데, 뭐 대단한 선수죠. 어떻게 보면 이건 취향의 문제예요. 누가 더 낫다 이렇게 평가할 수 없는 어, 상황이라고 생각을 하고, 저는 레오는 어느 직장도 마찬가지지만 이 근속 연수도 무시를 못 하잖아요.
아. <laughs> 이정철 위원 지금 sbssports 몇 년 근속이시죠?
저 지금 오 년 차인가요?
오.
오래됐어. 이렇게 오래 할 줄 몰랐어요.
<laughs> 최천식 의원, 우리 해설 몇, 몇 년 차시죠?
저는 짬밥이 좀 더 됐죠.
<laughs> 지금 한 십 년 이제
아, 십 년 넘었지.
십 년 더
넘으셨죠?
십 년이 뭐야? 안 돼.
된 것 같은데요?
십삼, 삼, 사 년 된 것 같은데.
네.
오, 근속 연수로는
어.
저는
승리.
레오의 이 평가를 또 높이 사는 부분이 V리그를 사랑한다는 거.
네. 아, 맞아요.
이 부분도 어, 배구인의 한 사람으로서 상당히 높이 평가해야 될 부분이다.
네. 세 개의 팀을 거치면서 지금 일곱 시즌을 V리그에서 활약하고 있는 레오 선수. 올 시즌 현대캐피탈의 돌풍에 정말 중심에 서 있고 사 라운드 엠브이피도 차지를 했는데, 사실 이제 지난 시즌에 원래 오케이에 있다가 오케이가 이제 레오와의 계약을 포기하면서 현대가 이제 싹, 예,
조금 저는 의외했던 게 OK저축은행의 오기노 감독이 지난 시즌에 이제 챔프전까지 갔잖아요.
네. 네.
근데 이게 삼 라운드는 전패를 했단 말이에요.
네.
근데 사 라운드에 레오의 리시브 점유율을 줄이고 공격 점유율을 높이면서 사 라운드 전승을 했거든요.
음.
그러면서 챔프전에 갔는데 그게 오기노 감독이 자기는 몰빵 배구는 싫다.
맞아요. 음.
그러니까 여러 명의 공격수를 활용을 하면서 조금 더 효율적인 배구를 하고 싶다는 이제 이유로 재계약을 안 했기 때문에 이게 다 꼬인 거거든요.
네.
외국인 선수 트라이아웃에서.
네. 그 도박의 결과가
그러니까 그게 정말 올 시즌 현대캐피탈에게 날개를 달아준 게 아닌가.
과연 레오 선수가 그 올 시즌 우승의 꿈을 이룰 수 있을지. 뭐 흔히 이제 몰빵 배구다, 예, 외국인 선수에게 공격 의존도가 너무 높다. 지금은 좀 이제 많이 덜해지긴 했다고는 해도 이런 비판이 계속 나오고는 있는데, 이런 의존도에 대해서 좀 어떻게 볼 수 있을까요?
그 이제 그 용어가 나는 몰빵이 마음에 안 들어요.
뭘로 할까요, 그러면?
뭐냐면은 공격이 가장 우리 팀에서 강한 선수, 또 그날 컨디션이 좋은 선수를 세터가 찾아야 되는데 선택이거든요.
예. 승리를 하기 위한, 네.
어, 그렇죠. 똑같은 조건이라면은 거길 선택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네. 몰빵을 하려고 하는 건 아니고 승리하기 위해선 어쩔 수 없는 방법 중에 하나다.
예, 그렇죠. 음.
구단에서 많은 돈을 투자해서 팀을 운영을 하잖아요.
네.
우승을 위해서 전력 투구를 해야 되는데 그러기 때문에 외국인 선수에 대한 이 몰빵 배구의 문제는 프로스포츠가 안고 가야 되는 숙제라고 봐야 될까?
하나의 딜레마다.
예, 풀긴 풀어야 되는데 이거는 어쩔 수 없는 거예요.
네.
프로 감독은 자기가 살아남기 위해서 성적을 내야 되고, 그러기 위해서는 가장 확률이 높은 선수가 공격을 많이 하게 만들 수밖에 없거든요.
네.
외국인 선수 점유율은 저는 많이 올라갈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계속.
음. 그러면 이렇게 한번 여쭤볼게요. 몰빵 배구 이 외국인 선수의 점유율이 뭐 몇 퍼센트 이상이다.
그게 나한테는 몰빵 배구 그러지 말고 선택적 배구라고 좀.
그러면 네. <laughs> 아, 죄송합니다. 그래도 뭐 바람직한 점유율 뭐 요 정도만 되면 몰빵까지는 아니다.
이제 에이스니까 내가 볼 때는 이제 한 사십 퍼센트 정도.
몇, 네.
사십 퍼센트를 넘어가도 사십오 퍼센트가 안 되는 사십 한 일, 이 퍼센트 정도 하면은 다른 포지션 미들이나 아웃사이더 히터가 이게 어느 정도 돌아가요.
네. 아, 그 정도면은 뭐, 예.
그런데 이제 이게 문제는 또 뭐냐면은 일, 이 세트 주고받고 삼, 사 세트 주고받고 오 세트 가면은 이게 이제 더 심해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런데 실질적으로 또 거기 그 부분을 해소를 하려면은 결국에는 연결되는 과정이 중요하다.
그렇죠. 예.
그냥 볼 위치가 나쁘고 했을 때는 오로지 우리 레오 어디 갔지?
세터가 생각할 겨를이 없죠.
우리 뭐, 어?
일단은, 예.
실바 어디야 지금? 그것만 쳐다본단 말이야.
그렇죠.
그래서 오히려 그 부분을 해소를 하려면은 국내 선수들이 과정적인 부분이 업그레이드 돼서 어느 정도는 그래도 속공도 연결할 수 있는 그 과정을 만들고 그런 부분이 가장 중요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해요.
네.
네, 주배토론 첫 번째 시간 V-리그 남자부 역대 최고의 외국인 선수를 주제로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장기간 동안 레오 선수는 누적 기록으로 쭉 이렇게 쌓아왔고 시몬 선수는 단기간에 아주 강렬한 임팩트를 남기고 떠난 약간 이런 차이인데 어, 레오일까요? 시몬일까요? 혹은 다른 선수를 생각하신다면 여러분의 의견도 댓글창을 통해서 많이 많이 남겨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주배토론 첫 번째 시간은 여기서 모두 마칩니다. 고맙습니다.